인터넷과 미디어의 발전으로 글로벌 시대를 살고 있지만 아직도 국가 간의 송금에는 많은 불편함이 존재합니다. 국가마다 사용하는 통화수단이 다르고 송금할 때 거쳐야 하는 기관과 은행은 이용자들에게 시간과 비용에 대한 부담을 요구합니다. 왜 이런 시간과 비용을 부담해야 하는 것일까? 당연하게 여겨왔던 일들을 당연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순간 혁신은 시작됐습니다. 전 세계 각지에 운영 중인 비트코인 거래소를 통해 블록체인 기술에 기반한 안전하고 간편한 외환송금 시스템 Bittron을 소개합니다. 각 거래소마다 제공되는 접속 정보를 등록하고 등록이 끝난 다음 Bittron 회원 누구에게든 한 번의 클릭으로 송금할 수 있습니다. 송금인의 은행 계좌에서 등록한 거래소를 통해 비트코인으로 전송되며 수취인의 거래소를 통해 수취인의 은행 계좌로 송금이 진행됩니다. 기존의 송금 구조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에 빠른 송금이 가능합니다. 수취인은 해당 국가의 통화로 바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생각할 수 있지만 아무도 하지 못한 일. Bittron이 만들어갈 혁신입니다.